오늘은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은 보조 배터리를 꽤 소개를 했었는데 이런 보조 배터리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제가 나이가 좀 있다 보니 저도 과거에 삐삐를 아주 잠깐 사용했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 삐삐 모양의 디자인으로 제작된 보조 배터리고 심지어 단순 보조 배터리뿐만 아니라 실제 삐삐처럼 근거리 통신 기능까지 있다고 합니다. 물론 아주 제한적이긴 하지만 아무튼 아주 독특한 컨셉으로 제작된 이 제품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일단 여기 브랜드는 제가 예전에 소개했었던 TROZK 브랜드입니다. 여기 브랜드 컨셉이나 디자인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하고 지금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이렇게 독특한 컨셉으로 제작이 된 것 같아요. 컬러는 총 4가지 컬러가 있는데 제가 가져온 컬러는 2가지입니다. 블랙, 그리고 속이 살짝 비치는 화이트. 4가지 컬러 다 마음에 들긴 하지만 아무래도 저는 화이트가 좀 더 끌리긴 하네요. 일단 디자인부터 보면 저도 사실 삐삐를 정말 아주 잠깐 스치듯 사용했던 세대라 삐삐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히 알지는 못합니다. 다만 그때 기억을 더듬어 보면 확실히 이 정도 사이즈의 작은 디스플레이가 존재했었고 여기에 번호나 문구가 표시되는 형태였어요. 제 기억이 맞다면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 두께만 보조 배터리다 보니 조금 더 두꺼운 느낌? 보조 배터리 용량은 1000mAh고 휴대하면서 사용하기에는 딱 적당한 용량이었습니다. 무게는 약 220g, 입출력이 가능한 USB-C 포트, 출력 전용 USB-A 포트가 있었고요. 최대 출력은 30W, 기본 구성품으로 짧은 케이블을 하나 제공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충전할 수 있었습니다. 충전 시 디스플레이가 잠깐 점등되면서 실시간으로 출력 전압도 확인 가능했고요. 배터리 잔량도 보이죠? 다만 계속 표시되는 건 아니고 대략 1분 정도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다시 확인을 하려면 여기 버튼을 한번 눌러줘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어두운 공간에서도 버튼을 눌러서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 비록 고해상도 디스플레이가 아니지만 삐삐 감성을 잘 살려서 그때 그 감성의 디스플레이와 문구로 표시가 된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제품 빌드 퀄리티는 브랜드 다른 제품들도 워낙 좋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옛날 제품, 레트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쯤 소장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사이즈도 거의 삐삐와 비슷한 사이즈라 이렇게 손 안에 딱 잡히고 주머니에 넣거나 휴대도 정말 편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아까 처음에 언급한 근거리 통신 기능인데 실제 삐삐처럼 다른 보조 배터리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었어요. 당연히 해당 제품끼리만 가능한 거고 두 대의 기기거리가 30m 범위여야 한다고 합니다. 30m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거리죠. 그리고 보낼 수 있는 메시지는 총 85개라 이 중에서 선택해서 보낼 수 있었고요. 설명서를 보면 보낼 수 있는 문장이 쭉 적혀 있습니다. 그럼 한번 문장을 보내볼까요? 일단 제품에 있는 Edit Mode 버튼을 누르면 문장이 랜덤으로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는 문장이 나오면 그때 바로 옆에 있는 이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근처에 있는 다른 보조 배터리 제품 우측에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삑삑 소리가 나고 화면에 New Message 문구가 뜹니다. 그럼 이 버튼을 눌러 OK 해주면 보냈던 문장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친구끼리 또는 연인끼리 보조 배터리를 같이 들고 다니면서 잠깐 떨어져 있을 때 특정 메시지를 보낸다면 아주 간단한 소통은 가능하겠죠. 재미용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근거리 통신 자체가 사실 영어 문장만 있었고 직접 메시지를 타이핑할 수 없기 때문에 정말 제한적인 기능이라는 건 너무 아쉬운데 아마 직접 타이핑까지 가능했다면 가격이 훨씬 비싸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제품의 가격이 62,000원. 독특한 기능 때문에 용량 대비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인데 더 많은 기능을 넣었다면 너무 비싸져서 사실 경쟁력이 많이 떨어졌을 것 같아요. 참고로 원하는 문장을 디스플레이에 띄울 수도 있었는데 이거 변경하는 방법이 조금 불편하긴 했습니다. Edit Mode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숫자가 뜨죠. 여기서 아까 봤던 85개의 문장 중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82번 문장을 띄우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두 개의 버튼을 좌우로 움직여 숫자를 선택을 하고 첫 번째 숫자 선택 후 확인, 두 번째 숫자 선택 후 확인을 해주면 그 문장이 뜨는 방식이에요. 만약 5번 문장이다. 그러면 첫 번째 숫자는 0을 선택하면 되겠죠. 원하는 문장을 하고 싶다면 숫자별 문장도 외우고 있어야 한다는 것도 아쉽긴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단순 보조배터리 목적으로만 생각을 하고 이 제품을 선택을 한다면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 보조배터리는 기본이고 제한적이지만 근거리 통신이 가능한 재밌는 기능, 거기에 레트로 감성과 삐삐에 대한 향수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 그런 분들에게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독특한 컨셉을 좋아하는 브랜드라 앞으로 출시되는 다른 제품들도 계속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제가 보조배터리 정말 많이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 꽤 애착이 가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근데 만약 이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주변에 10명이 있으면 10명한테 동시에 다 메시지가 가는 건가? 궁금하긴 하네요. 그럼 한번 고민해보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